Told you to walk away. That was my first and last mistake. I'm blue without your face. But what can I do?
오늘의 비슐랭, 비카남편 슐랭, 비카남편 비슐랭 두 번째 시간은 촉촉 육포 술안주, 영화 볼 때, 티비 볼 때, 공부할 때 뭐든지 다 주변에서 먹을 수 있는 촉촉 육포 우리소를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촬영 소품을 비카가 지금 거의 다 먹고 있어요. <laughs>
I saw her standing in the street alone, alone. Her head was down, face locked onto her phone, phone. And I wished I'd had enough.
제품명은 우리소 촉촉 육포 건조 저장 육류인데, 저희가 이걸 일주일 정도 먹어봤는데 가장 키포인트는 질기지가 않아요. 이 육포가 약간 좀 질기는 경우가 있는데 딱딱하고 얘는 약간 촉촉해요. 수분기가 살짝 있는 느낌? 그래서 입에 넣었을 때 아이들, 어른, 노인 상관없이 전연령 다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말랑말랑하지만 맛은 있어요. 편하게 십오 그램씩 들어있기 때문에 뭐 일반 성인은 한, 한 네 개는 먹을 수 있겠죠. <laughs> Made in Korea예요. 소고기 팔십오 퍼센트 국내산이 들어가 있습니다. 국내산. 저희는 이 고추장에 찍어 먹고 후라이팬에 구워 먹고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죠. 육포를 구우면 빨간색인 육포들이 있어요. 빨간색이 나오는 거는 아질산 나트륨이라는, 어, 그 물질을 섞었기 때문에 빨간색이고, 원래 육포는 검정색입니다. 구우면 단면이 검정색이 맞아요. 아무것도 섞지 않아야 단면이 검정색이 되고요. 빨간색들은 아질산 나트륨을 섞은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요 우리소 촉촉 육포는 검정색이에요. 지금 저희가 다 구웠는데 단면이 검정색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laughs> 비카가 진짜 좋아해요, 이 육포를. 약간 촉촉하고 질기지 않아가지고 오징어 같은 거 잘 안 먹는데도 이 육포, 우리소 육포는 좀, 어, 부드럽게 느껴져서 비카가 잘 먹습니다. 특히 단백질이니까 저희같이 운동하는 가족들은 훨씬 더 먹기가 좋아요. It's good?
Spicy sauce.
고추장에 찍어 먹는 거 좋아하고 구워 먹는 거 좋아한대요. 어이, 아멜리아 저 걷는다. 아멜리아 걷는다. 아멜리아도 아멜리아에게 맞는 유아 육포가 나와 있지만 우리소 육포는, 어, 아이가 먹기에는 좀 부담 안 되고 초등학생 이상 정도는 먹을 수가 있어요. 어, 예.
Day in, day out, it's the same road we're walking down. Same job, same town, 'cause we've been told that's the way our world goes round. Walking on the grounds we've always known, stepping on the footprints in the snow. But when it melts, the other ways will show. We're gonna make the footsteps on our own.